아이 친구들 안녕. 소주 한잔 하자. 씨발. 아. 자, 내가 얘기할게. 너네 요즘 어떻게 살아? 나? 나는 이러고 살아. 하, 내가 마음 같아서는 병나발을 불고 싶지만 마음만 그래. 몸은 안 그래. 종이컵으로 마실게. 어쩔 수가 없다. 포스틱이 있잖아. 하지만 알겠지? 여러분들. 하, 너희들의 하루는 오늘 어땠니? 내 하루는 오늘 좀 완벽, 완벽은 아니었는데, 음, 되게 보고 싶은 사람을 보고 좋은 기운을 얻어갖고 잘 됐으면 좋겠고 그랬다. 그니까 결론은 뭐냐? 짠이나 하자고. 하, 사람이 말이야, 살면서 힘들 때가 굉장히 많을 거야. 딱히 힘내라고 하고 싶진 않다. 난 그래도 음. 왜냐? 우리는 평소에 힘내고 있는데 여기서 내가 더 힘내라 한다? 그건 독이야. 오히려 옆에서 힘내요, 파이팅! 아니에요. 독이에요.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Bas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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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B to the I to the down, down. B to the I to the down, down. B to the I to the About love. I don't wanna be without you, girl. 마지막 인사를
동영상으로 보면은 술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겁나 많다. 내가 보면. 하, 고마워요 여러분들. 난 되게 고마운 사람들이 많아. 그렇다고 해 그냥. 씨. 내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어? 아이씨.